안녕하세요, 레인샤워입니다. 오늘은 광주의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우영카메라 방문을 하기 위해서 이곳 금남로에 나와 있습니다. 전일빌딩 바로 옆에 우영카메라는 위치하고 있는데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차량을 이용하시는 분들은 이 전일주차장 10분에 2,000원인가? 20분에 1,000원인가? 어쨌든 그 이용요금 내시고 주차하면 훨씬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20분당 1,000원이네요. <coughs> 감기가 너무 심하게 와가지고 정말 죽을 맛이네요. 일단 전일빌딩이 아시는 분들 계시겠지만은 일단 지금 올 리모델링에 들어간 것 같아요. 광주 분들이야 잘 아시겠지만 5.18의 아픔을 간증하고 있던 아주 상징적인 곳 중에 하나인데, 일단 그런 곳들도 이렇게 역사 속으로 이제 사라지지 않아 좀 걱정이 됩니다. 자, 우영카메라 앞에 왔습니다. 전부 여기가 3층인가 4층인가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일단 캐논, 니콘, 시그마 할 거 없이 전 카메라 기종에 대해서 거의 라이카까지 판매부터 AS까지 다 맡기고 있는데, 과거에는 여기가 금남로 지하상가에 위치를 했었는데 이쪽으로 이사를 온 지는 한참 됐습니다. 그래서 광주에서 카메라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전부 다 알만한 장소이기 때문에 간단하게 소개만 하는 걸로 하고, 저는 오늘 오랜만에 여기 와가지고 광주 들릴 일이 잘 없어서 온 김에 AS를 잠깐 좀 받고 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우, 감기 때문에 죽겠네.
예. 고맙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예.
어제 사모님한테는 말씀드렸었는데, 아니, 촬영 좀.
네.
<laughs>
아, 예.
먼지 좀 청소를 좀 할 수 있을까 했더니 가능하다고 얘기하시더라고요.
예. 아, 예, 예.
제가 광주를 오는 일이 좀 드물어가지고 온 김에 좀 청소를 하고 가려고.
해드리겠습니다. 예, 예.
시간은 얼마나 소요가 되죠?
뭐, 장비가 많지는 않으시죠?
조금 있습니다. 렌즈 4개에 바디에.
아, 그래요? 그러면 이제 저희가 보통 한 30분에서 1시간 정도 잡으시면 돼요.
아, 네네네. 네, 그 정도면 충분합니다. 요거 하고,
혹시 탐론 렌즈예요?
예.
탐론은 저희가 클리닝이 안 되는데.
어? 아, 그래요?
네, 저희가 서비스가 아예 안 돼요.
아, 클리닝 가능하다고 어제 말씀하시는 것 같아가지고 다시 온 건데.
그러니까 캐논은 가능한데 탐론은 저희가
예. 저 전부 다 서드 파티인데. <laughs>
바디를 좀 렌즈를 하시게요.
예, 렌즈랑 바디랑.
렌즈는 선생님 저거 곰팡이 켰는데?
그러니까. 청소를 어느 정도.
곰팡이 청소는 바로 못해요.
네. 아, 네.
맡겨놓고 가셔야 되고요.
아, 그래요?
저는 이제 청소를 해서 그냥 이제 앞뒤 개념 클리닝으로 하셨는데,
네. 아, 간단하게 클리닝 하면 되는데.
아니 그게 아니라
예.
아, 지금 물건이
지금 선생님 곰팡이 끼셨다고. 이게 렌즈 안쪽에가 요 안쪽에 곰팡이 피었어요.
아, 그래요?
안에가.
아, 아니에요.
이건 분해 청소 하셔야 되는데 돈도 많이 나오고 맡겨놓고 가셔야 돼요.
아, 그래요?
이거는 바로 못해요.
안 써갖고.
네, 곰팡이 꼈어요. 곰팡이.
아하.
네.
이제
어쩌지?
어쩌?
그러면 간단하게 청소만 어떻게 안 될까요?
근데 이게 근데
곰팡이 청소 아니더라도.
예, 앞.
아니 의미 너무 다 깨끗하세요.
예.
간단하게 하시는 것도 제가
그래요?
그래, 가보세요.
볼 때는. 혹시 렌즈 앞 캡은 없으시죠? 바디 캡은.
네, 없어요. 네.
이거
네. 어쩜 곰팡이 피었을까요?
이건 탐론으로 바로 보내야 되죠.
아, 네, 잘 쉬었습니다. 아, 네, 보내주신 선물도 잘 받아서 <laughs> 감사합니다. 네, 제가 또 좀 또 조치를 할게요. 네, 네, 아닙니다. 항상 미안하고. 그 50mm, M렌즈 50mm 한정판 있었나요? 에디션, 네, 그 에디션 이거 앞에 얼마나 수미크론 W 이거 하고 에디션 12도 프로는 후백이라고 적어졌는데.